하나님, 지금 저희가 하루를 다 마치고 성경을 읽으려는데 매일 저녁마다 성경을 읽을 거니까 잘 읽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 가족 튼튼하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 시편은 언젠가는 다 읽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주차역도 기도했으니까 주차역 시작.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나에게 대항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 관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를 구해주시지 않을 거야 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며 나의 영광이시고 내 머리를 드시는 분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큰 소리로 부르짖었을 때 그분은 그 거룩한 산에서 내게 응답하십니다.
내가 저녁에 누워 잠을 자고 아침에 다시 깨어나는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수천 수만 명의 적들이 사방으로 나를 둘러싸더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오 나의 하나님 이시여, 나를 구해 주소서. 내 원수들의 턱뼈를 부수뜨리고
악한 사람.
악한 사람들의 이를 부러뜨려 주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소서.
아멘.